주연테크 FHD 백 헤르츠 모니터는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다양한 장점을 제공합니다. 첫째, 플리커 프리와 로우블루라이트 기능으로 장시간 사용 시 눈의 피로를 줄여줍니다. 둘째, 백 헤르츠 주사율과 일 밀리초 응답 속도로 게임과 영화 감상 시 뛰어난 경험을 선사합니다. 셋째, VA 패널로 깊이감 있는 화면을 제공하며 깔끔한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가 높습니다. 구매자들은 가성비가 높고 디자인이 깔끔하다며 만족감을 표현했습니다. 이 모니터는 사무용과 간단한 영화 감상에 최적입니다. 빅트랙 FHD 백 헤르츠 커브드 모니터는 이십칠 인치의 넓은 화면으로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. FHD 해상도와 백 헤르츠 주사율 덕분에 웹서핑, 영상 감상, 게임 모두 부드럽게 작동하며 일 밀리초 응답 속도로 에프피에스와 레이싱 게임에서도 잔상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 커브드 디자인은 시야를 자연스럽게 감싸주어 장시간 사용에도 눈의 피로를 줄여줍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가격 대비 성능이 최고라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으며 설치도 간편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주연테크 FHD 백 헤르츠 모니터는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많은 소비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. 첫째, 플리커 프리와 로우블루라이트 기능이 있어 장시간 사용 시 눈의 피로를 줄여줍니다. 둘째, 백 헤르츠의 주사율과 일 밀리초 응답 속도로 게임과 영화 감상 시 뛰어난 경험을 제공합니다. 셋째, VA 패널로 깊이감 있는 화면을 구현하며 깔끔한 디자인이 공간 활용도를 높입니다. 구매자들은 가성비가 높고 디자인이 깔끔하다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이 모니터로 업무와 여가를 모두 즐겨보세요. 엘지전자 이십칠 인치 FHD 모니터는 다양한 용도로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첫째, FHD 해상도로 선명하고 깔끔한 화면을 제공하여 문서 작업이나 영상 감상 시 뛰어난 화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IPS 패널 덕분에 넓은 시야각을 자랑하며 어떤 각도에서도 색상 왜곡이 없습니다. 셋째, AMD FreeSync 지원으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 가능해 게임이나 동영상 시청 시 몰입감을 높여줍니다. 설치가 간편하고 디자인이 세련되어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. 구매자들은 가성비가 좋고 텍스트 가독성이 뛰어나다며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 모니터는 일상용과 업무용 모두에 적합한 최고의 선택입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